The train will be arriving shortly. 列车即将到站。
우리 몇 분 남았지? 십구 분. 저 하노이. 빨리 갖고 오겠습니다.
Anh đã bắt đâu?
은성아, 세탁기 있다.
빨아야 돼, 뭐?
여기 탐나는데.
맞아.
네, 가.
원하는 건 정하기? 원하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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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가위바위보,
먼저 해.
여기.
응.
나는 그 우리 둘이 자는 거지.
나는 난 여기.
그래.
이게 뭔데 귀마개도 있지?
야, 이것 봐, 이거 찍어줘. 안녕, 귀여워.
뭐야? 이게 뭐지?
먹는 건가?
어!
먹는 거야.
오.
여기도 하리보가 있네. 귀 어때?
City view. 티비를 틀면 과연 뭐가 나올까? 뭐야? 드라마인가? 드라마인가? 어, 어디, 아, 이 장학 퀴즈 이런 거다. 또 해볼까? 이따 사자.
치워 그냥.
뜨겁다.
코코넛?
제일 유명한 게 뭐지?
그거 코코넛 뭔 쉐이크 이거 이거
오, 맛있겠다.
코코넛 이거 이거 마 이거 할 것 같은데?
이거 먹자, 이거. 그거 먹자.
코코넛.
음. 너의 자세.
목 안, 목 안 말라?
신기하다. 딸기맛 징그러.
야, 소주 있어.
거의 한국인데? 뭐 먹지? 아니면 일로 가거나. 일로 갈까?
아, 이렇게 이렇게 돌자.
그래?
이거 포크랑
그냥, 그냥 small, 그냥 중간 사이즈로 할까? Small 두 개.
버섯 없잖아.
아, 그거 있어.
아, 있네?
뭐야, 저 시멘트?
What is this?
It's, it's pate.
아, 뭔지, 뭔지 몰라. <laughs>
No spicy.
이거 먹을 줄 알고.
It's number five.
네?
Oh, we don't have, sorry, we don't have.
Thank you.
메뉴, 메뉴가
베트남. 이거 둘 중에 뭐?
이거.
One, one.
Yes, take out.
Take away.
Take out.
Take away.
어. 되게 색깔이 진하다, 다.
음.
음, 왜 이렇게 조그매? 괜찮네.
Ăn cái gì? Chọn đi.
다리가 너무 아파. 나 오늘 충분히 운동한 것 같은데. 쭈이다! 아닌가?
아니야.
아, 그래? <laughs> 미안.
보다가 칠팬들 놀래겠다.
어. 응. 얘는 뭐야? 키로당 사십.
Passion fruit.
음.
근데 안 익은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빨간데?
까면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렇게 사면 안 되나?
하나씩 만나보는 거야?
어. 어, 어, 어.
그럴까? 하나 골라 그냥?
이거, 이거 말랑말랑해, 만져봐. 어, 이거 할까? 그거 괜찮지? 이거랑 봉투 뜯어올게. 이거랑.
어, 냄새 좋아.
그거?
응?
이, 이거?
색깔 좋은
어.
다니까 진물이 나오는 거겠지.
그치, 그치. 불닭 없냐? 이, 이, 엄청 이건가?
불닭 있어, 여기.
이게 불닭인가?
저기 불닭도 있음.
한국 불닭 맛.
저기.
있어? 불닭. 아이고. 아, 봉지라면?
짭가루, 짭가루.
뭐야, 이게?
푸딩인데 계란 알처럼 생겼어.
코코 크런치.
우리 서양식으로 한번 해봐.
No. 이거 뭐임, 정어리야?
지금 정하는 중.
대박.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플레인 아니야?
푸딩 같지 않아?
야, 이거 세일한다, 야.
세일하는 거다? 세일하는 거다?
세일한다.
이것도 세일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지 않니?
두 개 사자, 이렇게. 설마 치즈?
야, 귀엽다.
이거 너 완전 먹고 싶어.
뭔데? 뭔데? 치즈 스낵.
치즈? 아, 뭐, 얼마?
이거 하나 살까? 얼마인데? 색깔 다른 게 뭔가 차이가 있나? 차이가 있지 않을까? 차이가 있을 것 같아. 왜 빨갛지? 얘는, 얘는 얘가 빨갛네.
쌀맛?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다고?
좋겠다.
이거 그냥 두 개씩 산다?
어, 좋아. 타이거 먹고 싶다며.
타이거 먹어볼래.
여기 있는데
근데 이게 맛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거 네 개.
좀마디?
이거 자른다는 거 아니야? 반미?
야, 어떻게 컵라면 하나에 양, 이 소스, 이게 스프가 네 개나 들어있어. 룸 서비스.
컵라면 열어봐. 컵라면 열어봐.
사진 찍을래 그럼.
그래.
잠만. 오!
설마.
하나, 둘, 셋. 다 날개?
난 이거 먹고 싶었어.
냄새가 처음 맡아본 냄새.
뭔 냄새야?
맡아봐. 처음 보는 냄새. 향이 있어.
무슨 맛이야? 몰라?
난 아니야. 먹어봐.
하나하나 소개시켜줄까?
네.
음.
이제 제일 고가가 나오죠.
뭐야 이거? 향수인가?
샤넬.
아, 이거 샀어?
국내에서도 안 판다는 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이거는 부탁받은 거.
우리 한 짝씩 끼고 자는 거야?
이거 무슨 향이야?
이거 그거.
무슨 많이
빠르랭. 이거 내 거.
잠시만, 이거는 나 소개 중이야.
내 거.
응.
입생 사십오 번.
내 거.
이거는 어반 어반디카 어반디케이.
뭔데? 이렇게?
이거 이뻐.
이건 데일리 쓰리.
이거는
이거는 뭔데? 브러쉬.
정말 별거 아니야, 뭐.
이건 사은품.
뭐야 저게? 난 이거 샀는 줄 알았네.
그냥 브러쉬. <laughs>
<laughs>
제 거예요, 제 거.
야, 웰컴 쿠키. 어, 뭐야?
어, 뜯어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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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 잠, 잠깐만, 나 이거
나 이거 구경할래.
어, sorry, ma'am.
사진 좀 찍을게요. 야, 나 사진 찍게 나가.
이거 뭐지?
야, 이거 엿인데?
맛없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안에 땅콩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야, 맛있어, 이거.
우엑!
아.
<laughs> 자, 시작. 네, 유빈이는 면세점에서 뭘 샀어요?
자, 기다려봐요.
빨리 좀 뜯어주세요. 답답하니까.
아니, 이렇게 못 뜯어?
<laughs> 아, 은성이가 도와주네요.
이거 안 되죠. 안 되잖아.
<laughs> 자, 민정이가 나설 차례예요.
찢어도 돼?
그녀도.
과연 그녀는 과연
너무 확 뜯지 마.
야, 반대쪽, 반대쪽.
아, 내일 뭐 하냐고.
너 갑자기
아, 갑자기 생각났는데 너무 화나서. 야, 너가 이거 잡아 당겨, 당겨.
야, 이거
아, 씨발.
와.
씨발, 하기 싫어.
욕하지 마.
야, 이거 뜯어볼게.
야, 그냥 빼, 걸로. 뭐야, 존나 잘 뜯어주네.
이건 뭐지?
자, 첫 번째 제 거고요. 두 번째 은성이 거예요.
아, 제 거고요.
세 번째는 민정이 거예요.
세 번째, 민정이 거. 우리 엄마 거.
우리 아빠 거 나온다.
<laughs> 예.
우리 아빠 거. 립스틱.
<laughs> 자, 첫 번째 제 거부터 열어볼게요.
와, 진짜 뚜껑이 똘똘 남았다.
아니, 언니 첫 번째부터 열어주세요. 얘가 처음인데.
아, 하나 친구 거여가지고.
<laughs>
진짜 이쁘거든?
섀도우 뭔데요?
스틱으로 애교살에 바르는 건데 진짜 이뻐.
내일 보여줄 건가요?
어, 내가 쓸 거야.
그럼 이제 제가 이거 가지면 되겠네요. 맞죠?
이거 베리 뭐시기 거지? 베리 피치인가?
어, 어떻게 알았어?
나 이거 살까 하다 말았는데.
베리 모식이야.
왜 이렇게 짧아? 기 더 긴 거 있지 않냐?
이거 하나 친구 거고.
화자란이네, 다들.
이거는 내가 쓰는 미스트. 쌍빠.
이거 뒤에 이거 이거 해줘야죠.
빵?
<laughs>
그렇게 고급 카메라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저 정도면 비싼 거지.
그치.
이건 그냥 스틸라.
스틸라.
스틸라가 뭐야?
훔쳐가는 거야?
응?
스틸... <laughs> 스틸라가 뭐야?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아, 아이섀도우.
글리터요.
응행 응행.
어디가? 신라, 신라, 신라 면세, 신라 면세.
신라면.
유빈이 내일 아침.
맥이다.
이거 루비오 샀어.
제일 빨간 거야, 이거.
그거 좋아?
수지, 수지.
사고 싶었어. 이거는 그냥 구찌 사고 싶어.
너 쿨톤이냐?
어. 약간
부럽다. 이건 뭔데요?
이거 파운데이션이야.
구찌 뭐예요?
립스틱.
이건 무슨 색이에요?
저거 그냥 레드. 약간 오렌지 레드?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완전 밝은 색이던데? 제발 밝.
왜 이렇게 조그매?
원래 이만해.
진짜?
얼마예요?
이거 다 할인받아서 삼만 오천 원 주고 샀어.
나도 면세나 살걸.
소문 안 났네.
예쁘다. 그치?
뭔데?
음. 너무 이거 없어.
오,
너네 조명 괜찮냐?
이거 매트임.
오, 이쁘다.
예쁘지?
뭐가 다른가? 너무 여기 선이 안 나.
이쁘다.
자, 가보자.
그건 얼마야?
이거 할인받아서 이만 얼마 주고 샀어.
한번
원래 삼만, 사만 원이야.
나 조명 자세가 좀. 조명 찾아갔다.
김은성! 뭐하냐고! 내일 운동 몇 시에 가? 일곱 시 괜찮아? 카메라 들릴까?
나경아!
류나경! 잘 자! 너 몇 시에 일어날 거냐?
나 열 시! 왜?
다들
아, 너무 웃겨.
첫째 날 밤 끝이라고 해줘. 우리 첫날 밤.